이십사 년 지금 전쟁이라는 공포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죠. 최근 친이란 세력에게 미군이 세 명이 사망을 하면서 과연 미국이 이 전쟁에 직접적으로 참여를 할 것인가 굉장히 뜨거운데, 오늘 말씀드리는 영상 하나로 지금 세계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여기저기서 전쟁이 지금 왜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이런 상황에 우리가 뭘 준비할 수 있을지 이 영상 하나로 싹 정리해 드릴 겁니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그리고 최근에 제가 영상을 찍었지만 대만 선거가 친미 정부가 다시 들어서면서 중국도 대만을 전쟁을 불사하고 무조건 통일을 할 것이다 라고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어, 북한도 이제는 남한하고 그 어떠한 소통도 없다라고 하면서 미사일을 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친이란 세력과 예멘 후티 반군이 미군을 공격하면서 상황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죠. 태평양과 인도양에서 유럽으로 넘어가는 지름길이 이 수에즈 운하죠. 그리고 그 수에즈 운하 입구에 있는 게 예멘입니다. 그리고 그 예멘 안에 있는 게 후티 반군이죠. 빠르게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 공격의 발단은 입구에 위치한 예멘이라는 이 나라의 시아파 무장단체가 이 앞을 지나가는 모든 상업용 배들을 공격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왜 그러면 시아파 후티 반군이 수에즈 운하를 지나는 배들을 공격을 하는 것이냐? 어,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에서 하마스를 지지한다라는 이유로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모든 배들을 공격을 하겠다라고 한 건데, 사실 이 배들이 이스라엘을 가는 건 아니죠. 이 수에즈 운하를 통해서 유럽으로 가야 되는데 이걸 막으면 지금 아프리카를 돌아서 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 운반 비용이 올라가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물가도 오르게 되겠죠. 그럼 이거를 미국이나 주변국들이 지금 좋아할 일이 없겠죠. 이집트도 수에즈 운하 통과에 대한 통행료를 받고 있는데 이 통행료가 사십 퍼센트나 줄었고요. 사우디도 이 원유를 지금 주고받아야 되는데 사우디도 지금 엄청 짜증이 나 있는 상태죠. 그래서 미국이랑 영국이 이제 자유무역을 방해한다라고 하면서 시아파 후티 반군을 지금 미국과 영국의 최첨단 미사일로 지금 공격을 한 거죠. 사실 뭐 공격이라기보다는 학살에 가까운데 일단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런데 한번 이거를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뭐냐, 시아파 후티 반군이 과연 미국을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공격을 했을까요? 당연히 후드려 맞는 걸 생각을 했을 텐데 왜 시아파 후티 반군은 수에즈 운하를 지나가는 모든 배들을 공격을 하면서 시비를 걸었을까요?
자, 이슬람을 보면 시아파 그리고 수니파가 있습니다. 이 시아파는 이란이 큰 형이고 수니파는 사우디가 큰 형이죠. 이 둘은 서로 지금 죽이지 못해가지고 안달난 사이예요. 하여튼 중요한 거는 시아파 후티 반군이 말을 하는 게 뭐냐. 드디어 이거 미국이 우리 시아파한테 미사일을 쐈다 이거죠. 아, 모르겠고 일단 미국이랑 이스라엘은 역시 둘이 한 편이고 미국은 우리 이슬람을 공격했다라는 거죠. 이게 뭐냐? 계속 이제 중동 전쟁을 키우고자 한다라는 거죠. 원래 미국과 이란이 사이가 안 좋긴 했다만 뉴욕타임즈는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시아파 후티 반군의 무차별적인 공격은 멍청한 게 아니다. 이게 목적일 것이다. 그들은 전쟁을 열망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이란은 이제 미국이 공격해주기를 바란 것 같고 명분을 잡으려고 한 것 같다라는 거죠. 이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을 이제 이란과 미국의 전쟁으로 키우려는 생각인 것 같다라는 거죠. 특히나 자국민 군인에 대해서는 엄청난 문제가 생기면 보복을 하는 이 미국이 지금 미군이 세 명 죽은 이 사태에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라는 거죠. 중동 지역의 전쟁 긴장감과 앞으로 미국 금리 인하에 힘을 얻어서 금 가격은 사상 최고치를 찍고 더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금 가격이 내년에도 꾸준히 오를 것이다. 제이피 모건 또한 보고 있는데 과거 악재가 강하게 터졌을 때 역사적으로 달러와 골드 등 안전자산은 상승으로 움직였던 통계치가 있기 때문에 지금도 그러한 움직임이 나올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한다라고 한들 전 세계적인 이런 전쟁의 이슈는 우리가 막을 수 없습니다. 특히나 지금 미군이 세 명이나 사망을 한 이 상태에서 미국이 어떤 반응이 나올지 계속 체크를 해야겠지만 유기체처럼 엮여있는 이 지구에 우리나라에도 여러 문제로 작용이 될 텐데 가뜩이나 지금 역대급으로 나라의 부채가 많아서 죽겠다는 현 상황에 절대 좋은 소식은 아닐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누차 말씀드리지만 경제가 발전을 하는 시즌에는 무슨 주식을 사도 수익을 보기가 쉽듯이 경제가 하락을 하는 시즌에는 달러나 금으로 안전자산을 보유하고 있을 것을 모든 전문가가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저축만으로 경제적 여유를 얻기 힘든 시기가 더 빨라지고 있고요. 무서운 충고가 아니라 절박한 경고로 들어주시길 바라고, 지금 이런 상황에 내가 어떤 투자를 해야 할지, 어떤 투자가 나에게 맞는 건지, 내가 왜 공부를 하고 노력을 해도 돈을 벌기가 어려운지 잘 모르겠는 분들은 저희 METAPLUS에서 안전자산에 대한 투자에 대해서 이 무료 스터디방을 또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참여를 해보시면 여러분들의 투자 지식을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장담합니다. 올바른 투자에 대한 지식을 키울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럼 스터디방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선생이었습니다.